1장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한 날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83, 제 방 창문으로 아침 햇살이 들어올 때마다 참 묘한 기분이 들어요. 오늘도 하루가 시작됐구나 싶은데 이제는 예전처럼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조급함은 없죠. 이 나이가 되면요. 해야 할 일이 아니라 해야 했던 일들. 그러니까 살면서 해온 선택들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떠오르는 건 그땐 왜 그렇게까지 참았을까? 왜 그때 그렇게까지 남을 위해 살았을까? 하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제 딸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는 정말 착하게 사셨어요. 누굴 미워하거나 원망하지 않으면서. 그 말에 울컥했어요. 맞아요. 나는 남 탓하지 않고 늘 내 몫을 다 하려고 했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말이에요. 지금 와서 깨닫는 게 있어요. 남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온 건 정말 좋은 삶의 자세이긴 했지만 그 안에서 나라는 사람은 너무 뒤로 밀려 있었단 걸요. 그래서 후회가 됩니다. 조금 더 내 마음을 돌보고 살았더라면, 조금만 더 내 기쁨을 우선했더라면 내 삶도 훨씬 더 따뜻하지 않았을까 하고요. 여러분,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돌보세요. 나이 들었다고 해서 기쁨이나 설렘, 새로움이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그걸 내가 허락하지 않아서 사라지는 거예요. 나는 항상 남에게 괜찮은 사람이고 싶어서 참았고 뒤로 물러났고 괜찮은 척했어요. 그런데요, 진짜 괜찮은 사람은 자신의 마음도 함께 돌보는 사람입니다. 남을 위하느라 너무 오래 애쓰신 분들, 이젠 자신에게도 친절하게 대해주세요. 자신에게 관대하지 않으면 인생이 너무 쉽게 허무해집니다. 2장 나는 뭐 하며 살아왔지? 라는 질문이 들 때 진짜 인생이 시작됩니다. 제가 77 되던 해였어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도대체 뭐 하며 살아왔을까? 가족을 위해 살았고, 아이들 키우느라 30년이 훌쩍 지났고 남편 뒷바라지에 시댁 챙기기에 내 한 몸 제대로 쉴 틈도 없었죠. 그렇게 매일이 바빴고 어느 날 보니 나는 없고 해야 했던 일들만 남아 있더라고요. 그런데요, 그걸 깨달았던 날이 제 인생에선 진짜 첫 번째 생일 같았어요. 왜냐고요? 그제야 나를 생각하기 시작했거든요. 이 나이에 그림을 배우겠다고 화실에 등록한 것도, 혼자 여행을 떠난 것도, 아무도 없을 때 카페에 앉아 하루 종일 책을 읽은 것도 그때부터였어요. 혹시 지금 나는 너무 늦었어. 이 나이에 뭐든 시작한다는 게 우습지 않겠어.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늦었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이 내 인생을 다시 살아볼 수 있는 가장 빠른 시간입니다. 그리고 말이죠. 무언가를 시작하기 위해선 거창한 목표도 대단한 준비도 필요 없어요. 그쵸? 지금 내가 이걸 해보고 싶다는 마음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사람들은 자꾸만 인생을 숫자로 나눠요. 40대엔 일, 50대엔 자식, 60대엔 은퇴. 그런데요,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오늘 얼마나 만족스럽게 살았느냐예요. 나이 든다는 건 이젠 나를 위할 차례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그걸 외면하지 마세요. 그저 하루 한 시간이라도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해보세요. 그게 진짜 인생을 되찾는 첫걸음이에요. 3장 남의 인생이 부러울 땐 나에게 묻고 또 물어보세요. 살다 보면 그런 날 있잖아요. 어떤 친구의 소식을 듣다가 괜히 마음이 울컥하는 날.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나가는데 나는 뭐 하고 있는 걸까? 그런 비교가 나도 모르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특히 자식들 문제로 속 썩을 때. 다른 집은 며느리가 참 잘한다더라. 어느 집은 손주가 벌써 의대를 갔다더라. 그런 이야기 들을 때면 괜히 마음이 쿡쿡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남의 인생은 겉만 보면 다 좋아 보입니다. 진짜 그 사람 속에 들어가 보지 않으면 그 삶이 어떤 무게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이제는 깨달아요. 부러움은 방향을 잃은 마음이 내는 신호예요. 그래서 전 요즘 누가 부럽다는 생각이 들면 제게 이렇게 물어봐요. 나는 지금 내가 원하는 쪽으로 살고 있는가? 나는 오늘 나를 칭찬해 줬는가? 나는 나의 인생에 진심을 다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던지면 그 누구의 삶도 부럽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는 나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부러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하지만 그 감정에 머물지 말고 그 감정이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이 알려준 방향으로 한 발짝 나만의 속도로 걸어가세요. 후회 없는 인생은요, 무언가를 많이 이루는 삶이 아니에요. 내가 나에게 진심이었는지, 나답게 살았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그러니 이제는 남의 시선이 아닌 내 마음의 방향을 따라 사세요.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인생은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 뭐든 시작할 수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지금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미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한 거예요. 나를 잊고 살았던 시간만큼 이제는 나를 가장 먼저 돌보세요. 그게 바로 후회 없이 나이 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당신 마음에 따뜻한 위로가 닿을 수 있도록 준비할게요.